안녕하세요, 싱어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캐치 티니핑 맞추기 3차입니다. 예, 2차로 올리고 나는 3개월이 지났는데 1차 1% 못 참죠. 이건 못 참지. 바로 들어갑시다. 예, 얘는 푸딩핑이에요. 푸딩핑이고요. 솔직핑입니다. 얘는 차나핑입니다. 아이고 귀찮아 진짜. 이거 하기도 귀찮다. 얘는 힘내핑이에요. 얘는 뚝딱핑이죠. 뚝딱뚝딱. 아이고, 얘가 우리 집에 오면은 꼭 소원 100, 소원 3개인 거 1000개로 만들어 달라 할 거야. 예, 얘는 여치에서 봤던 애인 것 같은데 훌라핑이죠. 훌라후프. 얘는 무샤핑입니다. 나보다 겁이 많은 애. 얘는 멜로핑일까요? 머랭핑인가? 아닌데, 멜로핑입니다. 얘는 말랑핑이죠. 아, 노라핑. 다해핑이죠. 말끝에 다해가 붙는 여자아이로 유명하네. 얘는 모야핑입니다. 얘는 마카핑이죠. 아, 맛있겠다. 아, 시진핑 정치인이었나요? 중국의 정치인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시럽핑이죠. 시럽. 재미없으셨다면 죄송합니다. 얘는 싱싱핑이죠. 아이고 만나. 망나니로 할 뻔했네. 만나핑입니다. 얘는 찌리핑이고요. 아이고, 나 목소리 왜 이러냐. 얘는 뽀로 시작하는 애인데요. 바로, 바로 뽀뽀핑입니다. 입이 쪽쪽이로 막혀있으면서 어떻게 뽀뽀를 한다는 거야. 얘는 아롱핑이에요. 아롱핑이랑 다롱핑이 다른 점이, 아롱핑은 북을 목에 메고 있고 다롱핑은 북을 몸에 메고 있습니다. 예? 아시겠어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어느 정도. 얘 3기에서 처음 나온 레전드 티니핑. 아니, 최초로 나온 레전드 티니핑이죠, 얘. 행운핑입니다. 어우, 순간 말이 생각이 안 났어요. 빙글핑이에요. 부투핑, 승부를 붙여서 부투핑입니다. 예, 저번에 얘 때문에 아마 몇 개 튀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쪼꼬핑. 얘는 포실핑입니다. 포건핑으로도 헷갈려 가끔씩.
얜 따라핑이에요. 아, 얘 왜 이름이 유리핑인지 모르겠는데 유리핑입니다. 거꾸핑이죠. 얘는 무거핑입니다. 예, 아, 얘는 왜 함께핑인지 모르겠. 어쨌든 함께핑이에요. 왜 함께핑인지 모르겠어 진짜. 얘는 샌드핑입니다. 얘는 미더핑이에요. 왜 미더핑인지 모르겠어. 아, 나도 얘처럼 똑똑해지고 싶은데. 똑똑핑입니다. 얘는 착해핑이 아니라 착해핑이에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이름. 얘는 다이아추핑이죠. 다이아추핑 맞고요. 얘는 싹싹핑이에요. 아, 너 우리 방, 너 내 방에도 좀 와주라 제발. 얘는 베리아추핑이고요. 얘는 아인핑입니다. 아유, 난 애교 부리는 애가 제일 싫어. 살짝 싫어요. 파티핑입니다. 얘는 더블핑이에요. 더블이고 다녔어. 얘는 메모핑이죠. 메모핑. 얘는 꾸며핑입니다. 헤어핑인 줄 알았는데 꾸며핑이야. 얘는 롤리핑인데 왜 바람개비 들고 있지? 도대체? 얘는 새콤핑입니다. 아유. 아, 얘는 눈에 별이 있네. 이야. 얘가 우리 집에 배달 오면은 띵동 누르고는 띵동 배달 왔습니다. 띵동 하고 사라질 것 같아요. 얘는 요거핑입니다. 스타추핑이죠. 하추핑으로 썼다가 틀릴 뻔한 적이 몇 번 있어요. 얘는 깡총핑입니다. 얘 아마 쇼츠에서도 댄스 커버로 몇 번 올라왔던 녀석일 거예요. 아마. 예, 50개. 예, 50개 다 맞췄다. 와, 드디어 50개. 와. 상위 1% 3번 맞았는데 이제 4번 됐네요. 와, 상위 1%.